자, 5번 설명 들어갑니다. 사람이 ing 하는데 뭔 뜻이죠?
익숙해.
익숙하다 뜻이죠. 이거 시험 문제 너무너무 많이 나옵니다. 꼭 외우세요. 사람 be used ing. 사람이 ing 하는데 익숙하다. 다시요. 사람 be used ing. 사람이 ing 하는데 익숙하다 뜻입니다. 이것과 비교되는 것들이 뭐냐 하면은 주어가 사물이잖아요. 사물 be used입니다. To R. 사물은 어떻게 되죠? Be used 사용되다죠.
사용 대
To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사물은 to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이런 식으로 사용되죠. 그러면은 자, 이 주어가 뭐죠? 아이오딘이죠. 아이오딘. 아이오딘 액체 형태죠. 액체 형태로 된 아이오딘은 만약에 ing 써버리면 무슨 말이야? 이게 되잖아. 익숙하다. 상처를 치료하는 데 익숙하다. 아이오딘이 상처 치료하는 데 익숙하다. 말이 안 되죠? 이 논리잖아, 지금은. 아이오딘은 액체 형태로 된 아이오딘은 사용된다. To 하기 위해서로 처리해야 됩니다.
예.
To 하기 위해서는 to R이잖아. 맞죠? 동사 원형 써야 됩니다. 알았나요? 주연아, 이거 쓰고 번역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알았나요?
네.
번역해서 출제 패턴을 암기를 좀 하세요. 4번은 뭐냐? 4번 정리해봐요. 4번은 stop이 나왔을 때는 두 가지죠. Stop to R. To 하기 위해서 멈추다고. Stop ing는 ing 하는 것을 멈추다. 됐나요? Stop to, to 하기 위해서 멈추다. Stop to, to 하기 위해서 멈추다.
음,
Stop ing, ing 하는 것을 멈추다. 그것은 어때요? 자라는 것을 멈출 수 있다. 아기의 두뇌가 맞나요? 충분한 아이오딘을 받지 못한다면 아기의 두뇌는 자라기를 멈출 수 있다. 맞죠?
음,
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만약 to 써버리면 뭐야? 아기의 두뇌가 성장하기 위해서 다른 행동을 멈춘다. 이 말 돼버리잖아.
어,
맞죠? 그래서 이거는 정답이 아니라 정답은 5번이 되겠죠?
어. 근데 선생님, can 뒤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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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시 말해봐요. 뭐 can? Can은 조동사잖아요.
아, stop이, 아,
조동사가 나왔다는 것은 뒤에 항상 동사 원형이 나오죠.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growing이 나와가지고, ing가 왜 나와?
Can stop, 멈출 수 없다는 말이죠.
하는 마음으로 그 4번을 했어요.
좋습니다. 자, A 보겠습니다. 1번. 1번의 출제 의뢰 뭐죠?
응? 이거 iodized는 의미한다 이 말인가?
네.
that 이하를 작은 양의 아이오딘이 추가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네.
소금에 이 말이네요. 그래서 자, 목적어 자리에 that절, that 다음에 어떤 문장?
완전.
완전한 that 명격이죠. 주연아 꼭 기억해야 됩니다. that 다음에 완전, 완전한 that 명사절 맞나요?
That 뭐더라?
That what if 의문사 명사절 맞죠?
That what if whether. 네.
완전하다는 데서 주어 플러스 be PP는 완전해 불완전해?
주어 플러스 be PP는 완전하지.
이게 완전한 거란 말이야. 알았나요?
완전해요?
주어 플러스 be PP는 완전한 겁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래 봐요. 그럼 너 S는 V다 O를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하죠.
목적어를 주어로, 동사를 be PP로, 주어는 by로 버릴 수 있잖아요.
목적어. BP로. 아, 그러니까
그러면 완전하죠? 같은 문장이잖아요. 수동태, 수동태.
똑같이.
오케이?
네.
자, 2번은 뭐를 물어보고 있죠? Stay 다음에 뭐 나오죠? 형용사 보어가 나옵니다. 맞죠? Stay. 뭐뭐인 채로 남아있다. 자, 이형식 동사 외워봐요. 이다, 되다, 오감.
네.
주연아, 이형식 동사.
<coughs> 이다 되다 오감. 이다 be.
아, 되다, 이다, 되다, 오감. Seem, appear, remain, stay, prove to now.
Seem, appear, remain, stay, prove now.
그 언제 외울 건데요?
아, 이다 되다.
어떡하니? 보어 나오죠? 자, 3번은 뭐죠? 부사죠? 부사입니다. ly니까. 부사니까 뭐 수식한다? 동사인 작동하다입니다. 이 문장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이 샘은 돕는다. 네가 성장하도록. help 무슨 동사?
준.
존사역. 네가 성장하도록 돕는다. 그리고 1번 한다, 2번 한다. 유지시킨다. 너의 기관, 장기입니다. 장기가 작동하도록. 됐나요? 부드럽게 작동하도록. 부사가 지금 하는 역할은 뭐다? 동사를 수식합니다. 부드럽게 work, 작동하도록 유지시킨다. 이런 논리가 되겠죠. 성률이 틀렸다 봐야 되겠다. 그죠? 자, 성률아 26번?
3번.
3번. 주연이는 뭐 했어요?
저, 안 했어요.
오케이. 희원이?
이건 3번이에요.
3번. 왜 3번이지? 성률아, 니가 설명 왜 3번?
동사.
응? 그렇죠. 하지만 just as, 꼭 뭐뭐 듯이란 뜻입니다. 그들이 마실 준비가 되듯이. 됐나요? 아닌가?
때가 낫겠네요. 그럼 이거는 막 뭐뭐 할 때. Just as 막 그들이 be ready to 뭐뭐 할 준비가 되다. 마실 준비가 되었을 때 그 트레이너는, 그죠? 트레이너가 뭐 했다? 그의 호각을 불었다. 그러니까 blowed 동사 자리네요. 맞죠? 아, blowed? Blow가 낫겠는데? 앞에 현재니까, 그죠? 뭐. 그래서 트레이너가 blow가 아니고 어떻게 됩니까? Blows 이렇게 돼야 되겠죠. 수일치. 맞죠? 그 트레이너가 호각을 분다. Whistle 호각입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If 절이 어디요? See라는 동사 다음에 뭐 나온다? 명격이 되겠죠? 인지 아닌지입니다. 인지 아닌지. 그들은 완전히 훈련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그죠? 보기 위해서 되겠네요. 그럼 주어 플러스 be p.p. 사이에 있는 말 당연히 뭐죠? 문장과 관계없죠? 부사가 되겠죠. 마지막, 그죠? 테스트에서 트레이너들은 강요한다. 뭘 물어보죠? Force O2입니다. Force O2. 됐나요? Force O2. 암기돼 있습니까? 성률이 돼 있나 이거? 기억나나?
네.
Force O2.
벌써 두 어디서 들어봤어요.
어디서 들어본 게 이거 ought 동사 새끼야. Force ought, enable ought, encourage ought.
아, 알아요, 알아요.
주연이 너 꺾기 영문법 매일 봐야 됩니다.
매일 보고 있어요.
매일 보고 force ought 기억나요?
네, 아니요.
있나 없나 그게?
네?
우리
벌써 어때요? 당연히 있죠. 저기도 있는데요.
당연히 있지.
네.
당연히 있대잖아.
5강 아니에요.
아,
5강 아니에요.
6강에.
5강에 있는 건 알아요.
6강이다.
5강에 있는 거,
6강 찾아봐.
6강, 문강이 그렇고요.
에이, 무슨 에이,
매일 봐, 매일. 어?
나도 궁금하다.
2. 아,
문강은 to랑 ing 묻는 거예요.
6강에
6강에 force,
6강에 ought 동사
ought 동사는 있어요.
force ought 있냐 없냐?
아, force ought, get ought, order ought, persuade ought,
Persuade ought.
Persuade,
persuade ought, tempt ought,
프리 소드?
tempt.
tell ought, want ought, ask ought, enable ought.
어쨌거나 force ought를 물어보고 있죠. 4번 어떻습니까? 동사죠? 아마 이게 주어 동사를 어떻게 빨리 확인해야 되겠죠. 됐나요? S는 V다. 5번은 뭡니까? Be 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신하다 뜻입니다. 알겠나요?
네.
That부터 어디까지?
그가 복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신할 때. 이렇게 빨리 구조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그 됐나요? 훈련사가 확신할 때 그가 복종을 한다라는 것을 확신할 때 그는 준다 그들에게 신호를. 아나요? 돌아가서 마실 신호를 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 SVOC 잡는 거 있잖아요.
네.
이거 잡는 게 안 되면 시험 대비 자체가 안 됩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때.
네.
이거 지원이 지금 성률이 되고요. 지금 희원이 되고요. 주연이는 안 되고 있습니다. 이거 알았나요? 이게 안 돼버리면 고등학교 때 공부할 수 있는 방식이 없습니다. 알았나?
선생님, 다음 시간에 이거 grammar 몇 개, 두 개 똑같이 풀어요.
아, 4개 풀어와요.
네 개.
다음 시간에는. 앞에 우리 이제 유행어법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4개 풀어오도록 합니다. 알았나요?
네.
이제 실전어법을 한참 이제 풀어보는 거죠. 실전어법 끝나면은 유형 advanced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advanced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
아이고.
아, 이제 뭐 없잖아 이거. 채점해야 된다면서.
네. <laughs>
아, 잠시. 35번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 과제는 20번 하겠습니다.
네.
20번 누가 틀렸지?
한 개요? 20번 아니라 22번 아니에요?
아니야. 두 개 해야 되잖아.
아, 개 틀렸다고.
20, 20번하고 22번.
아, 아, 네네.
그래서 단톡에 좀 올릴게요. 20 번, 22 번.
네, 제가 올릴게요.
그죠? 11월 모의고사 20번, 22번.
네.
그죠? 분석 개요기.
네.
네.
주연아, 이 문장에서 동사가 뭐죠?
이 문장에서 동사는 제가 볼 땐 numbers. 아, 아닌가요?
그렇지, 알았다.
최명.
말 잘했네. 아, 동사는 다로 끝나는 거잖아.
아니, 아, 동사 그 뒤에 있는 거예요. 그 뭐지?
뭔 읽죠?
묘사하다.
뭔 읽죠?
This,
틀리더라도 읽으려고 노력하세요.
describes,
Describes.
오.
오케이.
describes, with,
biz가 아니고 buzz. 끝에 있는 e는 소리가 안 납니다. Describes. 이게 동사죠? 그럼 주어가 뭐죠?
주어 numbers.
문장의 맨 앞에 명사가 주어입니다.
네,
이건 of가 품사가 뭐죠, 조연아?
어부,
품사가 뭔지 몰라버려 할 말 없고요.
아,
전치사입니다.
전명? 어?
전명은 버리잖아. 가마 문장의 맨 처음 명사는 뭐죠? law란 말이야. 이는 전치사기 때문에 전명이죠. Statistics 뭔 뜻인가요? 어? 몰라요?
이거, 그거, 통계.
통계 자료?
찾아봤어요. 통계 자료.
통계 자료에 자료도 되고 통계학도 됩니다.
따르면.
이게. 통계학에 하겠어 또는 통계 자료였어. 법칙이죠.
네.
큰 숫자의 법칙은 묘사한다. 상황을.
상황을.
자, 위에 어떻게 처리할까요, 조연아? Where?
아, 저거 쭉 묶어가지고, 어떤 상황인지 설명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자, 무조건 우리는 어때요? 명, 형, 부의 접주동과 to와 ing는 명형부 중 하나잖아요.
명, 형, 부. 네.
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situation이 명사입니다. 그죠?
네.
명사 다음에 뭐 나와요? 형용사, 니은. 맞죠?
네.
성률하고 희원이 당연히 됐죠?
네.
자, 이게 where 다음에 당연히 또 주어 동사 나와야 되겠죠? Having more data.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는 것은 더 낫다. 인데 더 나. 항상 접사와 동사는 결합되잖아요. 뭐뭐 니은이잖아.
네.
더 나은 이 된단 말이에요. 알겠나요? 자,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는 것은 ing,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는 것은 더 낫다인데 더 나은 상황을 설명한다. 예측을 하기 위해서. 됐나요? 전치사 플러스 ing, ing 다음에 뭐 나와? 의미적 목적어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보여야 되겠다.
네.
where는 이까지가 된다. 주연아, 설명하면은 들으면 아냐?
다 적었어요.
그래, 아니 설명 들으면 이해가 되냐고 이게.
어, 네.
where가 뭔데요?
제가 뭐 틀린지는 알겠어요.
관계부사, where, when, why, 완전, 니은 이런 것들이 떠올라야 되겠죠.
완전 니은.
주연아, 그 다음 문장의 동사가 뭐죠?
그 다음 문장의 동사 저는 그 experiment 아, 저 동사 is.
자, 자, 문장은 어디까지 시작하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가 문장입니까?
동사 is.
이까지가 문장입니다.
네. 그거요.
자, 이 문장의 주절의 동사가 뭘까요? 희원이 말해봐요.
어,
주절이요? 잠시만요. The more
동사?
이 문장에 그렇죠.
can be
동사 한 개밖에 없습니다. 모든 문장에 동사 한 개밖에 없어요. 성률아, can be expected가 동사인지 알겠나?
네.
그럼 앞에 있는 is conducted는 어디 되는데?
더비더비.
오케이. The be the be에서 앞에 the는 무슨 기능 한다?
하면서 속.
무슨 기능? 접속사. 그렇죠. 오케이. 자, 주연아, 꺾기를 매일 반복해야 된다.
네. 네.
접속사 the. 접속사 the. 접주동은 무슨 역할을 한다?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죠? 뭐뭐 하면 할수록. 더 자주 실험이 행해지면 행해질수록. 됐나요? 그 다음에 주어가 뭐죠? average죠. 결과의 평균은 어때요? 예상되어질 수 있다. 더 가깝게 예상될 수 있다. 뭐하기 위해서? 실제의 진짜 상태의 매치. 상태와 뭐뭐와 일치하다. 세상의 진짜의 상태와 일치하기 위해서. 됐나요? 근데 지금은 이게 낫네요. 일치하도록. 보어가 낫네요.
우리가 pp 다음에 to가 나왔을 때 to는 무슨 취급하자? 보어하자. 그리고 expect라는 동사는 어떻게 된다? expect O to 기억나요? expect O to 오형식.
네.
목적어를 주어로, 동사는 be pp로. 이 to는 뭐가 된다? 바로 보어가 되겠죠. OC니까 보어가 되겠죠. 됐나요?
네.
자, 가면은 어떻게 다시 해석해봐요. 그것에 따르면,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이거 모르면 안 돼요. 그것에 따르면 더 자주 실험이 행해지면 행해질수록 결과의 평균은 어때요? 세상의 진짜 상태와 일치한다 라고 예상되어질 수 있다. 더 가깝게 예상되어질 수 있다. 뭐와? 뭐 하도록?
네.
라고나요? 세상의 진짜 상태와 일치한다 라고 더 가까이 예상될 수 있다. 평균은. 됐나요? 지훈이 못 따라왔을 거예요. The closer.
내용은
더 가까이. 주어가 뭐죠? 평균은. 결과의 평균은 예상될 수 있다. 더 가깝게 예상될 수 있다. 맞나요?
네.
뭐라고? 세상의 진짜 상태와 일치한다 라고 어때요? 더 가깝게 일치한다 해도 되겠네요. 더 가깝게 일치한다라고 예상될 수 있다. 됐습니까?
네.
close가 지금 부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더 가까이. 그죠? 그 다음 문장의 동사가 뭐죠? 주연아?
또 여기까지밖에.
찾아봐요, 지금.
아, 네. 지금 찾아볼게요. 어,
이게 빨리 안 보이면 곤란하죠? 맞죠?
아, 동사는
You may have, 너는 가질지도 모른다.
동사는 maybe.
예를 들어서 너의 첫 번째 encounter, 뭔 뜻이야, 성률아? 어? 저 새끼는 단어를 모르고 저 새끼는 동사를 모르고 그렇네. 첫 번째 마주침에서 룰렛이죠. 룰렛의 게임과의 첫 번째 마주침에서 너는 초보자의 행운을 가질지 모른다. 7에 배팅한 후에 또 the be the be 나오죠?
네.
The be the be. 그렇죠? 이게 무식 막 나옵니다. 네가 이 배팅을 더 자주 어때요? 배팅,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relative 뭐죠?
네.
뭐래요? 뜻은 상대적인 frequency 빈도입니다. 이기고 지는 것의 상대적 빈도는 예상된다 라고 실제의 가능성이죠. 이기는 것의 실제의 가능성에 더 가까이 접근한다 즉 한다라고 예상된다. Meaning 뭘까요? 부사 자리에 있는 ing, 뭐 하면서, 의미하면서, 분사 구문이죠. 너의 행운은 어떤 지점에서 사라질 거라는 것을 의미하면서. 성률 이거 틀렸겠는데? 대체를 못 잡아냈겠네? 했나? 맞죠? 그죠? 단어가 약하면은 알더라도 이런 걸 못 잡아냅니다. 알았나요? 각 숫자의 상징적 의미는 해석될 수 있다. 다양한 방식으로. 그리고 약속하고 있다. 상황에서 뭐를 잡아요? 약속한다잖아. 희원아. 약속한다. 약속하고 있다. 끝나면 안 되죠? 뭘? That 이하. 응? 아닌가요? 아니네요.
형용사절했어요.
안 되네. 그럼 promise가 자동사로 사용되고 있네. 자, 각 숫자의 상징적 의미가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될 수 있고, 그죠? 약속하고 있다. 상황에서. 예상치 못하게 바뀔 수 있는 상황에서 예상치 못하게 변할 수 있는, 불완전하니까 무조건 니은이잖아요. 예상치 못하게 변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각 숫자의 상징적 의미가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되고 이 promising, comma, 유망한, 뭐 이 정도 형용사로 봐야 되겠습니다. promise의 동사로 볼 수는 없죠. Similarly, 마찬가지로죠. 마찬가지로 자동차 보험업자는 수집한다. 많은 양을 데이터의 알아내기 위해서 가능성을. 어떤 가능성? 뒷문장이 완전하죠?
네.
완전하면 뭐가 된다? 동격이 됩니다. 운전사가 사고를 야기시킬 거라는 가능성을 알아내기 위해서. Depending on 꼭 기억해야 돼요.
네.
뭔 뜻이죠? 몰라요? 뭐뭇에 따랐습니다. 나이와 지역과 차 브랜드에 따라서. Depend on은 의존하다지만 depending on은 뭐뭇에 따랐습니다. 자, 카지노와 보험 산업은 둘 다죠. 둘 다의 뭐 없어도 됩니다. 카지노와 그리고 both A and B잖아요. 보험입니다. 보험 산업은 의존한다. 뭐에? 숫자, 큰 숫자의 법칙에 의존한다. 맞죠? 개별적인 손실을 균형 잡기 위해서죠. 개별적 손실을 균형 잡기 위해서 큰 숫자에 의존한다. 맞나요? 이 글은 뭐에 관한 이야기야? 숫자가 커지면 평균에 회귀한다는 거죠.
네.
한 번 해갖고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맞죠?
네.
자, 우리가 대표 문제로서 우리가 모의고사 28문항 푸는데 한 문제 잡아갖고, 자, 주현이가 찍었어. 찍었는데, 5번. 맞아. 그럼 얘는 100%인가요?
정답률 100%.
다 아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한 개 찍어서 맞출 수는 있지만 28문제 다 풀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실력이 드러나겠죠. 맞나요? 모든 사회적 상황에서 큰 숫자를 대입시키면 뭐가 된다? 평균에, 그죠? 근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각각 개별 케이스는 있을 수 있지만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자동차 보험업자도 어때요? 얼만큼의 보험료를 산정할 거냐? 한 개별 케이스, 성률이 같은 케이스는 어때요? 그냥 들이박아보거든. 첫날에 그냥 들이박아버려. <laughs> 그러면 보험업자는 손해볼 거 아닙니까? 근데 한 100만 명을 어때요? 성률이 같은 애 100만 명을 보험가입시켜 놓으면 어때요? 성률이는 박았지만 다른 애들은 1년 동안 무사고잖아요. 맞나요? 그럼 성률이한테는 보험사가 손실받지만 나머지의 사람한테는 이득을 받잖아요. 보험료 지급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보험료를 산출한다는 거죠. 카지노 산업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알겠나요? 그죠? 그래서 3번 봐봐요. 각 숫자의 상징적 의미가 해석된다? 숫자의 상징적 의미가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되고 전도 유망하다 상황에서, 그죠? 예상치 못하게 바꿀 수 있는 상황에서 아주 유망하다. 이게 뭔 개소리죠? 맞죠? 못 알아먹겠잖아요. 뭔 소린지.
뭔가 말이 이상해지더라.
맞죠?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